첫 번째 경기 베르더 브레멘 대 하이덴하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브레멘은 지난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라이프치히에 패하며 순위를 끌어올리지 못했다. 윙어인 바이저와 교체로 들어온 버크의 골이 나왔지만 부상에서 돌아온 라이프치히의 사비 시몬스를 제어하지 못했다. 그래도 그 경기 이전 삼 연승을 비롯해 홈에서 안정적으로 승점을 따내는 이번 시즌이다. 하이덴하임은 우니온을 잡고 보훔전 패배의 충격에서 벗어났다. 전반기 마지막 경기에서 리그 최하위 팀에 패하며 강등권의 추격을 받았는데 그래도 커트라인을 유지 중이다. 그러나 이런 상황이 이어지면 강등 플레이오프로 갈 수 있기에 더 많은 승점 추가가 필요하다. 직전 경기에서 선발로 출전해 기대 이상의 활약을 한 크라치크를 중심으로 역습에 임하며 승점 추가를 노릴 것이다. 접전을 본다. 라이프치히전 패배의 충격에서 벗어나기 위해 브레멘이 경기 시작과 동시에 공격의 기여를 크게 올릴 것이다. 최전방 스트라이커인 두쿠시를 비롯해 카보레와 바이저 등이 원정팀 수비를 공략하려 할 것이다. 그러나 쇼프너와 니콜라스 도어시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경기 내내 수비 라인 보호에 집중할 하이덴하임이 쉽게 공간을 내주지 않으며 승점 일 점을 챙길 것이다. 두 번째 경기 유니온 베를린 대 아우크스부르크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우니온은 지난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하이덴하임에 패했다. 강등권 팀을 상대로 승점 추가를 노렸지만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고 측면 수비수인 로테가 퇴장당하는 악재도 있었다. 때문에 이 경기를 승리하며 연패를 벗어나고 분위기를 전환해야 한다. 하베러와 세페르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수비 보호보다는 공격 전개에 열을 올릴 것이고 홀러바우와 정우영이 공격을 주도할 것이다. 아우크스는 지난 라운드 홈경기에서 슈투트에 패했다. 야키치와 레으베차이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카드를 두려워하지 않고 거친 수비로 화력이 좋은 팀의 공격 전개를 저지하는데 한 골차를 극복하지 못했다. 마우리스와 안눌리스, 필립 티에츠 등이 최전방과 측면을 오가며 기회를 노렸는데 마무리가 아쉬웠다. 우니온의 승리를 본다. 아우크스는 하우레우와 바우어 등 베테랑 센터백들이 버티는 수비 라인이 전반기 막판에 아쉬웠던 경기력을 어느 정도 벗어던진 모습이었다. 그러나 필립 티에츠 의존도가 높은 최전방 화력이 아쉽다. 하베러의 안정적인 패싱게임을 통해 기회를 노릴 것이고 홀러바우와 베르세텐 등이 문전 침투로 해결할 우니온이 연패를 벗어날 것이다. 세 번째 경기 블랙번 대 포츠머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블랙번은 최근 리그 삼 경기에서 이 패를 당하는 등 주춤하며 선두권과 격차가 벌어졌다. 히암을 필두로 오웬백과 데니 등 챔피언십 정상급 수비 라인이 매 경기 상대에게 멀티골을 허용하지 않으며 안정감을 보였지만 마무리가 아쉬웠다. 그러나 지난 주말 원정 경기에서 난적 미들스브러를 잡고 에프에이컵 사 라운드로 진출하며 분위기 반등에 성공했다. 특유의 강력한 수비로 상대의 공세를 저지했고 트론스타드가 공수의 중심을 잡아줬다. 포츠머스는 블랙번과 달리 에프에이컵에서 하부리그 팀에 완패하며 탈락했다. 이 경기가 예정되어 있었기에 로테이션을 어느 정도 가동하며 내용과 결과를 모두 잡으려 했는데 둘 다 놓치고 말았다. 리그에서는 선전 중인 홈과 달리 원정에서는 선더랜드와 브리스톨 등의 연패 중인데 이번 경기에서는 센터백인 말론 팩 없이 나서야 한다. 블랙번의 승리를 본다. 포츠머스는 콜리 비숍과 칼럼 랭 등이 공격 상황에서 역습으로 상대 수비를 공략할 수 있다. 그러나 팩 없이 나서야 하는 수비진의 부담이 너무 크다. 캔트웰과 도란이 측면과 최전방을 오가며 기회를 만들 것이고 기회가 안정적인 마무리를 할 블랙번이 홈에서 승리를 따낼 것이다. 네 번째 경기 인터밀란 대 볼로냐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인테르는 지난 라운드에서 베네치아에 승리하며 이 위로 뛰어올랐다. 경기를 더 소화한 나폴리가 선두에 있긴 하지만 자력 우승에 대한 기회를 갖고 있는 팀이다. 이태리 슈퍼컵 결승 패배로 인해 분위기가 다소 처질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칼리아리와 베네치아 등 하위권 팀을 원정에서 연파하며 리그 연승을 이어갔다. 게다가 팀의 주포인 마커스 튀랑을 비롯해 디마르코와 프라테시 등을 벤치에서 기용하는 로테이션을 가동했기에 이 경기에 전력을 다할 수 있다. 볼로냐는 지난 라운드 홈 경기에서 경기를 주도하고도 로마와 비겼다. 상승세의 로마를 맞아 홈의 이점을 살리며 좋은 경기를 했지만 결승골이 나오지 않았다. 그래도 선발 스트라이커로 복귀한 달링가의 골이 나왔고 퍼거슨이 징계로 결장한 포베가의 중원 공백을 잘 메웠다. 단, 이 경기는 인테르를 원정에서 상대하기에 무리한 운영보다는 수비적으로 나설 것이다. 인테르의 승리를 본다. 찰하노글루가 부상 이슈로 빠질 수도 있지만 지엘린스키와 프라테시를 비롯해 바렐라까지 공백을 메워줄 자원들이 차고 넘치고 볼로냐의 수비 일변도 운영을 이겨낼 수 있다. 좋은 체력 상대로 최전방에 나와 베우케마와 루쿠미 등 상대 최종 수비와 경합할 튀랑의 존재감이 있고 라우타로가 위력적인 침투로 해결할 인테르가 승리할 것이다. 다섯 번째 경기 아스날 대 토트넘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아스날은 리그에서 리버풀을 추격하는 리그 이 위다. 그러나 리그와 챔스 선전과 달리 최근 리그컵 준결승에서 뉴캐슬의 일 차전 패배를 당했고 에프에이컵 삼 라운드에서는 맨유의 승부차기 끝에 패하며 탈락했다. 내심 두 개 이상의 우승컵을 노린 이번 시즌인데 이런 상황이면 무관에 그칠 수 있기에 북런던 더비에서 연고 라이벌을 잡으며 분위기를 전환해야 한다. 사카가 결장 중이지만 스털링이 돌아왔기에 홈에서 전력을 다할 수 있다. 토트넘은 아스날과 상황이 정반대다. 리그에서 충격적인 십이 위로 중위권에 처져 있지만 리그컵 준결승 일 차전에서 선두인 리버풀에 승리했고 에프에이컵에서도 사 라운드에 진출했다. 유로파까지 상위권이기에 컵대회에서 우승의 기회가 이어지고 있다. 그러나 리그에서는 노팅엄과 뉴캐슬 등에 패하며 사 경기에서 승점 일 점 추가에 그쳤다. 비카리오 키퍼와 판더 벤, 우도기와 로메로, 벤탄쿠르까지 전력 누수가 크다. 아스날의 승리를 본다. 토트넘이 하부리그 팀인 템워스 상대로 연장까지 가는 접전을 펼쳤고 로테이션을 제대로 가동하지 못했기에 주축 선수들의 피로도가 아스날보다 크다. 거기에 라이벌 상대로 원정에서 나서야 하는 부담도 있다. 제수스와 마티넬리, 트로사르와 스털링 등이 경기 내내 불안한 토트넘 수비를 공략할 수 있고 라이스가 중원에서 우위를 점할 아스날이 승리할 것이다.
여섯 번째 경기 바르셀로나 대 레알 베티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바르샤는 지난 주말 끝난 스페인 슈퍼컵 결승에서 레알을 잡고 우승을 차지했다. 리그 원정 엘클라시코에서 대량 득점에 성공하며 승리했었는데 슈퍼컵에서도 전반에만 사고를 터뜨리며 승리했다. 하피냐가 이 골 일 도움으로 공격을 이끌었고 레반도프스키와 야말 등의 득점도 있었다. 카사도가 최근 페드리의 중앙 파트너로 나서며 팀의 안정이 생긴 모습이다. 베티스는 삼십이 강에서 우에스카를 원정에서 잡고 십육 강에 올라왔다. 그러나 스페인 슈퍼컵을 우승하며 기세가 오른 바르샤를 원정에서 만나는 험난한 일정이기에 무리한 운영보다는 강점인 선수비 후역습으로 승리에 도전할 것이다. 카르도주와 알티미라 등 이번 시즌 팀의 중원을 지키는 선수들이 백포 보호에 열을 올릴 것이고 이스코와 에잘 조오리 등이 상대의 최후방 수비를 압박할 것이다. 바르샤의 승리를 본다. 베티스는 나탄과 사발리, 요렌테 등이 나설 수비적인 강점이 있는 팀이다. 또 카르도주의 왕성한 수비 가담도 기대할 만하다. 단 라이벌인 레알에 다시 한번 대승하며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린 바르샤의 기세를 구십 분 내내 막긴 어렵다. 레반도프스키의 안정적인 마무리 외에도 가비와 하피냐, 라민 야말 등이 경기 내내 상대의 수비를 두들길 바르샤가 승리하고 팔 강으로 갈 것이다. 조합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말 걸어주시면 조건 없으며 스포츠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두 환영합니다. 스포츠 당첨 어렵지만 그건 어떻게 하냐의 차이입니다. 두 눈으로 어떤 차이인지 직접 확인하시고 우리 모두 같이 승리합시다.